제 리뷰뿐만 아니라 강철부대 리뷰 채널 댓글의 팔십 퍼센트가 박준우를 보기 위해서 강철부대를 본다는 댓글인데 구 회 십 회에서는 박준우의 활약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제작진, 이게 뭡니까?
In audio. In audio.
반갑습니다. 강철부대 칠공칠 출신 꾸준맨 아빠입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강철부대에 대한 상식이 높아져서 강철부대를 두 배 더 즐기면서 보실 수 있습니다. 강철부대는 이 주 연속 비드라마 화제성 일 위를 달성했고 출연자 일 위는 박준우가 선정되었습니다. 더욱이 미운우리새끼 박군이 칠 위에 오르면서 박준우, 박군은 한 사람이 일 위와 칠 위에 오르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이 주 연속 비드라마 화제성 일 위를 달성했던 강철부대는 구 회에 육군연합팀과 해군연합팀 중 패배한 팀은 두 팀이 동반 탈락을 한다고 했는데 갑자기 동반 탈락한 두 팀이 데스매치를 하고 이미 탈락했던 세 개 부대를 다시 좀비 부대로 부활시키면서 시청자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러면서 구 회에 육 점 팔 퍼센트였던 시청률은 십 회에 오 점 팔 퍼센트로 일 퍼센트나 떨어지면서 유재석의 놀면 뭐하니의 일 위 자리를 내어주었습니다. 최초 계획대로 십이 회로 종방을 하고 시즌 투를 더 스케일 있게 준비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도 최강의 특수부대를 가리는 팀 서바이벌 강철부대, 마지막까지 유종의 미를 거두기를 바라면서 십 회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회는 사 강 쟁탈전을 하기 위해 다시 부활한 해병대 수색대 에스디티 에스에스유가 각오를 다지는 모습으로 시작을 합니다. 먼저 해병대 수색대의 모습이 나오는데 탈락 전보다 몸들은 더 좋아진 모습들이었습니다. 해병대 수색대는 첫 탈락부대가 되었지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는데 마-, 만약에 사 강 쟁탈전에서 또 떨어진다면 해병대 수색대를 두 번 죽이는 일이라 뒷감당을 어떻게 하게 될지 걱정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해병대 수색대는 해병대 마크사에 방문을 해서 빨간 명찰을 새기며 각오를 다지는데 여기서 해병대 빨간 명찰 이야기를 안하고 갈 수가 없네요. 해병대 빨간 명찰은 한국전쟁 시 미 해병대와 연합작전을 하면서 미 해병대 영향을 받아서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해병대 명찰로 부착하게 되었습니다. 해병대 명찰이 상징하는 의미는 바탕의 진홍색은 피와 정열, 용기, 신의, 그리고 젊음을 조국에 바친 해병대의 전통을 상징하고 이름을 새기는 황색은 해병대의 신성함과 예의 바르고 명랑하며 쾌활하고 땀과 인내의 결정체임을 상징합니다. 해병대 명찰을 달기 위해서는 칠 주간의 혹독한 해병대 신병교육대를 통과해야 합니다. 이 빨간 명찰을 달 때 눈물을 흘리지 않는 해병은 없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에스디티는 사십 킬로그램 군장 산악행군에서 탈락의 고배를 마셔서 그런지 그날을 잊지 말자는 각오로 산악구보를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촬영도 좋지만 촬영팀이 탄 차량과 이 미터도 안 되는 거리에서 구보를 합니다. 이건 뭐 매연을 그냥 들이마시며 구보를 하고 있는 거죠. 구보를 마친 에스디티는 계곡 입수를 하며 심기일전을 다지는데요. 저는 에스디티를 보면 왠지 자꾸 의무복무하는 대한민국의 모든 아들들이 생각이 나서 마음이 짠해집니다. 시청자분들은 안 그러신가요? 댓글로 심정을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 탈락한 에스에스유는 바다의 기운을 받으며 체력 단련을 하고 나서 수경에 막걸리를 따라 마시는 일명 마스크주로 결의를 다집니다. 과연 사강행 마지막 티켓을 차지할 부대는 어느 부대가 될까요? 사실 구 회까지는 어느 부대가 데스매치를 통과하고 어느 부대가 결승을 갈까 정말 궁금했는데요. 구 회 육군연합팀과 해군연합팀 대결 이후 결승을 안하고 탈락한 유디티와 에스에스유의 데스매치에 이어 탈락한 세 개 부대를 부활시켜서 사 강 쟁탈전을 시키는 것을 보고 확실히 긴장감과 기대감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사 강 쟁탈전은 가로림만 개척작전입니다. 가로림만은 대한민국 서해안 최대 규모의 갯벌로 세계 오 대 갯벌 중 하나입니다. 가로림만에서 작전을 한다고 해서 가로림만 개척작전이라고 이름을 지은 것 같습니다. 가로림만 개척작전은 먼저 아이비에스를 들고 진수 포인트까지 이동을 하고 섬 후방에 있는 보급품을 확보한 뒤에 갯벌로 돌아와서 섬 측면에 아이비에스를 은육한 뒤 보급품을 가지고 결승점에 가장 먼저 도착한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이건 뭐 거의 미친 미션이죠. 바닷가 모래사장에서 아이비에스를 들고 이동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요. 갯벌에서 아이비에스를 이동시켜야 하는 미션이라면 결국 또 체력 싸움인 철인 경기네요. 저는 해병대 오종혁, 에스디티 이정민, 에스에스유 정성훈이 떠오르는데요. 왜일까요? 결국 이번 사 강 쟁탈전도 각 팀별로 우수한 체력의 대원들이 체력의 한계가 온 대원들을 어떻게 이끌고 가느냐 하는 극한의 정신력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미션만으로는 해병대가 실제 하는 훈련이어서 가장 유리할 것 같은데 강철부대 해병대 수색대 출연진들이 보여준 모습으로는 걱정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과연 사 강 남은 자리 한 자리를 거머쥐게 될 부대는 어느 부대가 될지 이제는 그렇게 궁금하지가 않네요. 하지만 해병대 수색대가 이번에도 지면 뒷감당을 어떻게 할까 자꾸 그게 걱정이 됩니다. 쭉 이어서 사 강 쟁탈전을 할 것으로 생각했는데 갑자기 화면이 바뀌고 칠공칠 특전사 유디티가 사 강 진출팀에 강력한 베네핏을 건 대결을 한다고 합니다. 사 강 진출팀에 강력한 베네핏을 준다면 육군연합팀인 칠공칠이나 특전사에게 주어야지 탈락했다가 데스매치로 올라온 유디티를 포함해서 한다는 게 조금은 형평성에 어긋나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와중에도 박준우는 역시 강철부대구나 하고 웃어 넘깁니다.
어찌되었든 칠공칠 특전사 유디티는 미션 쟁탈전으로 소총사격 대결을 펼칩니다. 일 라운드 근접사격은 전방 삼십 미터 거리의 타깃을 번갈아가며 사격을 해서 세 개의 타깃을 먼저 제거하면 승리하게 됩니다. 동점이 나올 경우에는 세 팀 모두 일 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유디티는 김상옥, 특전사는 김현동, 칠공칠은 이무영입니다. 세 부대 모두 사격을 많이 하는 부대지만 실제 총이 아니기 때문에 제대로 실력 발휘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첫 발은 칠공칠 이무영만 못 맞춥니다. 두 발째는 김현동, 이무영이 맞춥니다. 세 발째에 김현동이 맞추면 특전사가 일 라운드를 승리하게 되어 일 점을 먼저 획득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격은 심리적인 부담감을 극복해야 해서 결과는 끝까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세 발째는 김상우, 김현동이 못 맞추고 이무영만 맞춥니다. 네 발째는 특전사 김현동과 칠공칠 이무영의 대결로 압축되는데 김현동은 못 맞추고 이무영이 맞추면서 일 라운드는 칠공칠이 일 점을 획득합니다. 특전사 김현동은 두 발을 먼저 맞추고도 심리적인 부담감을 이겨내지 못하고 역전을 당하게 됩니다. 칠공칠 이무영 정말 멋집니다. 이 라운드는 일 라운드에 비해 조금 더 어렵습니다. 타깃이 이분의 일로 작아지고 높낮이가 다른 타깃 세 개를 제거해야 합니다. 이 라운드는 특임대 출신의 유디티 김범석, 사격 교관 출신 칠공칠 염승철, 그에 비해 경력이 조금 짧은 특전사 정태균입니다. 첫 발은 칠공칠 염승철만 성공을 합니다. 두 발째는 재미있게 염승철만 못 맞춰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세 발째는 김범석과 염승철만 맞춥니다. 네 발째는 김범석만 맞추면서 이 라운드는 유디티가 일 점을 획득합니다. 김범석 정말 멋집니다. 칠공칠 염승철 자존심이 많이 상했을 것 같습니다. 특전사는 이 라운드까지 아직 일 점도 획득을 못합니다. 저는 이때 미우새에서 이쑤시개를 맞추던 박군, 박준우가 등장해서 또 새로운 국면을 만들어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삼 라운드에도 박준우는 나오지 않습니다. 아, 정말 아쉬웠습니다. 미션 쟁탈전 삼 라운드는 자동표적 사격입니다. 순서대로 한 명씩 사격을 진행하고 무작위로 올라오는 열 개의 타깃을 제거해서 표적을 가장 많이 제거한 대원이 승리하게 됩니다. 동점일 경우에는 더 빠르게 사격을 완료한 대원이 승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라운드까지는 유디티가 먼저 사격을 했는데 삼 라운드에서는 갑자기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칠공칠 이진봉이 먼저 사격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진봉은 마스터의 사격 개시 신호를 듣고도 타깃이 올라온 곳을 찾지 못해서 초반에 시간을 많이 허비합니다. 이때 많이 아쉬웠습니다. 두 번째 유디티 정종현은 중반에 살짝 흔들리기는 했는데 이내 집중력을 회복하고 삼십 발을 클리어합니다.
마지막 특전사 박도현이 사격을 하는데 특전사는 이번 대결에서 반드시 이겨야 하기 때문에 그 무게감이 오히려 큰 부담감으로 왔을 겁니다. 박도현은 초반에 잘 맞추다가 중반부터 한 타깃에 여러 발을 쏘면서 시간을 많이 지체하게 됩니다. 이렇게 박도현까지 삼십 발을 맞췄는데 특전사 박도현은 오십삼 초, 칠공칠 이진봉은 사십오 초 오칠, 유디티 정종현은 삼십오 초 사일로 유디티가 미션 쟁탈전에서 일 위를 합니다. 저는 이때까지도 특전사 박준우가 나왔어야 또 다른 반전의 재미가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계속 남았습니다. 그래도 본 미션이 아니고 베네핏을 얻는 미션 쟁탈전이기 때문에 십일 회부터는 다시 박준우의 활약을 기대해 봅니다. 저는 칠공칠 출신이면서도 어느 부대의 승리를 기대하고 응원하기보다는 지금까지 여러 면에서 귀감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파도 파도 미담이 계속 나오는 박준우의 멋진 모습을 마지막까지 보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오늘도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미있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십시오. 저 꾸준맨 아빠는 다음 리뷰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In audio. In audio.